인근의 바다에서 건져 올린 신선한 해산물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아, 여기 완전히 해산물 천국에 왔네. <laughs> 이쪽에는 그냥 알만 쫙 모아놓으셨네. <laughs> 明太子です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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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맛을 보라고 주시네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명란이요. 알이 하나 하나 살아있는데, 어, 유난히 일본이라 그런지 명란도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 아, 요거는 조금 매운맛이라고 하고요. 요쪽에 보면 좀 덜 매운맛이 있는데, 혹시 요것도 좀 맛볼 수 있을까요? 아, 제 입맛에는 지금 먹은 게 더 맛있네요. 아, 역시
짭조름한 명란젓이 기어코 제 지갑을 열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조금씩 반반씩 샀습니다. 매운맛과 안 매운맛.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리비 껍질만도 파네요. 이 가리비 껍질은 어디에 쓰나요? 아, 요리요. 아, 가리비도 이 버리는 게 없네요. 아, はい.
역시 세계의 어디를 가나 후한 시장 인심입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 여기 가리비 있네. すいません。ホタテ焼き味噌がありますか?
あんたか焼き味噌。
아,
これ。
아, 그래, 그래. 아, はいはい.一つください. 아, 여기 또 시장 안에 이렇게 식당이 있네. 아, 메뉴가 엄청 다양하네요. 그래서 거의 다 해산물 메뉴인데, 보니까 이제 뭐, 카이센동이라고 해서 그 해산물 모듬이죠. 해산물 모듬 덮밥 같은 것도 보이고, 제가 좋아하는 게 많아서 <laughs> 눈이 점점 커집니다. 막 그 성게알 덮밥도 보이고, 어우. 아, 아, 그 시장을 특별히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수산시장 아주 사랑합니다. <laughs> 더군다나 뭐 여기 아오모리 왔으니까 올 수밖에 없죠. 와야죠. 근데 와서 잠깐 둘러봤는데 역시 이곳의 특징이 그 위도상 거의 한국보다도 높잖아요. 거의 북한 정도 같은 위도에 있다 보니까 지금은 한국 동해안에서도 좀 보기 힘든 명태라든지 또 정어리, 뭐 청어 같은 생선들이 있어서 아, 굉장히 좀 보기 좋고요. 예. 아주 맛있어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저는 뭐 먹고 싶은 건 많은데 지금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일단 가볍게 가리비, 미소 구이를 한번 시켰습니다. 된장, 가리비 된장 구이죠. 예. 그렇죠. 제가 시킨 게 요겁니다. 예. 자, 보세요. 인기 넘버원. 예. 이런 거 시켜야죠. 예.
해산물을 워낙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런 가게가 우리 집 앞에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가리비 된장구이는 한국 식당에서 좀처럼 만나기 힘든 음식인데요.
아, 이게 정식처럼 이렇게 밥하고 미소국하고 같이 나오네요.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계란을 이렇게 풀어서 일단 팬에 한번 구운, 살짝 구운 다음에 다시 이 가리비 껍질에 올려서 직화로 구웠습니다. 네. 이렇게 스푼을 같이 주셔서 스푼으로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리비가 들어있습니다. 제목은 된장구이인데 된장 맛이 강하지 않아서 그 계란을 풀었잖아요. 계란 향하고 그 가리비 맛하고 굉장히 잘 어우러집니다. 네.
사람 사는 냄새가 물씬한 시장. 그 한가운데서 먹는 소박한 현지 음식 한 그릇은 여행객마저도 도시의 일상 풍경에 스스럼없이 섞이게 합니다. 화려하진 않더라도 저에게는 더없이 충만한 한 끼였습니다.